수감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친구에게 제가 영상 편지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. 일단 너는 지금 그곳에서 담배를 못 피고 있을 거야. 나는 여기서 맛있게 담배 한 대 피면서 시작할게. 불 한번 붙여봐, 동생. 오늘 점심은 뭐였니? 오늘 저녁은 뭐였어? 그곳의 식단은 너의 입맛에 맞니? 영치금은 많아서 뭐 닭다리 같은 거 사 먹으면 되니까 그거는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빵장이 혹시 괴롭히진 않니? 빵장이 너한테 야, 기분이 좋아 보송 불러봐 라면서 너한테 명령을 내리거나 괴롭히진 않니? 혹시 괴롭히는 게 있다면 항상 인권위에 진정서 내고, 그리고 너가 잘 때 화장실 옆에서 잘 거야. 뺑기를 탄다고 하지. 잘 때마다 화장실에 그 똥냄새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리고 지금도 아직 더위가 끝나지 않았어. 무더위인데 거기센 에어컨도 없구나. 잘 때마다 식은땀이 삐질삐질 나지? 냄새도 많이 날 거고. 거기서 한 시간 한 시간 시간이 안 갈 거야. 너가 좋아하는 게임도 못하고 카트라이더도 못하고 롤도 못하고. 하지만 그 모든 걸 너가 참아야 더 이상 그런 똑같은 실수는 안 하겠지.